샤먼 가오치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나오자마자 루신 커피가 있는데 루신 커피를 돌아서 오른쪽으로 가서 이제 디디를 불러가지고 호텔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샤먼에 도착했습니다. 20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여기가 샤먼 중산로입니다. 중산로 차 없는 거리인데 오늘 비가 와가지고 조금 활동하기는 안 좋습니다. 중국에 보면은 중산로란 데가 굉장히 많은데 상해도 있고 북경에도 있고 뭐 여러 웬만한 대도시에는 중산로, 중산공원 이런 게 하나씩 다 있습니다. 중산이 손문의 어릴 때 별명이랍니다. 그래서 이제 손문은 중국인들도 좋아하고 대만인들도 좋아하는 중국 건국의 아버지죠. 그래서 이제 손문을 기리기 위해서 중국 웬만한 대도시에는 중산로, 중산공원을 다 하나씩 다 만들어 놨습니다. 샤먼이 중국 도시들 중에서 생활물가 수준이 4위 정도 한다고 합니다. 1980년대에 경제특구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생활물가가 조금 이제 싼 건 아닙니다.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사람들이 좀 있습니다. 지금 비가 오는데도 사람들이 좀 이제 돌아다니고 합니다. 중국 상해의 외탄처럼 이렇게 외국 서양식 건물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바이넨 중산로, 백년 중산로, 중산로가 100년이나 됐다는 얘기인가? 양소현 망고 빙수집이랍니다. 이 추운데 망고 빙수를 먹으러 갑니다. 끝으로 가면은 상해 난징로도 끝으로 가면은 이제 바다가 나오는데 여기도 저 끝에 보이는 데가 이제 바다입니다. 그래서 건널목이 없어서 넘어가지를 못하는데 저기 건너편이 구량입니다. 와이포자라고 외할머니 집, 우리나라 말로 하면 외할머니 집인데 여기 샤먼의 가정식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볶음밥이고 요거는 새우에다가 당면 밑에 깔려있는 거. 요거는 닭고기인데 조금 매콤하게 한 닭고기 같습니다. 마파두부까지 나왔습니다. 샤먼 숙소 뒷골목에 지금 이렇게 저녁인데 지금 장을 서 있네요. 새우도 있고 해산물도 많네. 오, 게. 예, 게도 있고 해산물 많네. 야채도 있고 과일 여기서 하면 되겠다. 샤먼 길거리를 돌아다니다가 식당 같은데 중국 사람들이 이게 한국에 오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은가 봐. 한국에 있는 척 짜장짜이 한국어 라고 이제 식당인데 뭘 파는지를 모르겠네. 떡볶이하고 치킨, 뭐 닭발 뭐 같은 거 파는데 사람들 좀 있네. 근데 이게 되게 저기 그 인테리어를 깨끗하게 해놨다. 길에다가 이렇게 옷을 다 걸어놨네요. 도장 하나 달라니까 도장 이렇게 저기 두부를 부어가지고, 아니, 해놓은 거를 포장만 하는구나. 이미 해놓은 거야. 도화 순두부 같은 겁니다. 지금 7시 조금 넘었는데 사람들이 바쁘게 움직입니다. 육고기도 이제 당일 도축해서 이 싱싱한 것 같습니다. 육고기도 싱싱하고 어패류하고 이제 해산물 같은 게 되게 싱싱해 보입니다.
一个煎韭菜，还
시장 안에 이게 만두 가게인데 샤오룡바오 사러 왔습니다.
一个煎韭菜，一个
아저씨 지금 열심히 담고 있습니다. 맛있게 보이는데. 사포웨이라고 샤먼 대학 뒤쪽에 있는 우리나라 대학로 비슷한 데 같은데, 근데 도착해서 지금 아침 일찍 왔더니만 사람들도 별로 없고 가게도 별로 문을 안 열었네요. 간식 먹을 것 같은 것도 많이 팔고. 샤포웨이 뒤쪽 상점가 말고 상점가 뒤쪽으로 돌아오니까 요런 저기 보면은 콘라드, 저게 밤에 번쩍번쩍 하는 거 맞죠? 샤먼의 랜드마크입니다. 광동성하고 가까운지 홍콩 뒷골목 냄새가 좀 납니다. 앞에 저거를 문루라 그러는가 본데, 일본의 도리나 우리나라의 한국 전립구에 있는 일주문 같은 겁니다. 군데군데 많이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집인데 맞습니다. 말차가 아니고 우롱차 가루가 들어갔답니다. 샤포웨이에 보면은 이런 알록달록한 예쁜 것들 볼 수 있습니다. 저 뒤쪽으로 보면은 부산의 마린시티도 보입니다. 망둥어
<laughs> 살아서 움직인다.
망둥어 팔딱팔딱 뛰고 있네. 샤먼대학교하고 남보탑사는 미리 인터넷으로 예약을 하고 가야지 입장이 된다고 합니다. 이거 밑으로 가야 된다. 밑으로 가야 되나? 뭐라고 아저씨가 뭐라 뭐라 그러는데 밑으로 가라 그래야 되는데, 샤먼대학 아닌데 식당도 있고, 이거 뭔 가게가 많은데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 남문 이렇게 돼 있네. 저리 가도 되고 이리 가도 되는가 보다. 여긴가 봅니다. 피스 패스. 뭐를 꼼꼼히 살피는가, 이게 한 사람 통과시키는데도 시간이 걸리네. 무슨 공원처럼 이렇게 안에서 이제 대학 안에서 뭐 새소리가 엄청 들리네. 응? 여기가 샤먼대학 본관인 것 같습니다. 본관 뒤편으로 광장이 있고, 그리고 저기 호수가 있고, 호수에 흑조가 산다고 합니다. 저기 흑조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앞에 있다. 흑조가 지금 사네요. 오. 자, 보입니까? 자, 백조가 아니고 흑조입니다. 자, 흑조 맞죠? 흑조. 오, 신기하네요. 두 마리. 저 멀리도 호수 구경하겠습니다. 호수 꽤 크네. 아, 저 멀리가 많구나. 저 멀리에 저기, 아, 저기 여러 마리가 보입니다. 어디서 나온지 또 나오고 있으면 저기, 여러 마리가 나왔습니다. 어이구, 야. 들이 빵부수리 던지니까 흑조들이 막 몰려듭니다. 맞네요. 진가강과 학생이란 조각품이 나왔습니다. 여기가 보니까 사진 찍기 좋은 데네요. 여기가 본관 건물도 나오고, 저기 콘라드 빌딩도 나오고, 여기 호수에 흑조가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샤먼대학 나가는 길에 마크스 주의学院, 마르크스 주의 학원이랍니다. 기념관도 있고 많이 배우는 것 같네. 샤먼 대학을 나와가지고 조금 한 10분 정도 걸으니까 남보타사라고 예, 당나라 때 절이 있습니다. 여기는 출구입니다. 출구. 가다가 벽 뒤에서 찍고 있는데 여기서가 전체적인 전경이 여기가 더 잘 보이는 것 같네요. 앞에 저기 보면은 저 뒤쪽으로 대웅전도 보이고 지금 석탑이 지금 좌우로 하나씩 있고 저 앞에 보이는 산이 불탑산이랍니다. 남불탑산. 그래서 남불탑사 되겠습니다. 이거 무료 입장인데 이거 뭐 그냥 들여보내주면 되는데 신분 확인을 많이 합니다. 남보탑사 입구입니다. 향을 하나 주길래 받아가지고 불 붙여가지고 절 입구에 이렇게 연못도 있는데 거북이 자라들이 지금 뗏목 위에 잔뜩 올라가 있습니다. 향을 꽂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소원이 저렇게 많은지 열심히 빌고 있습니다. 저 머리에 저렇게 저 봐봐. 뭐, 어이구, 승현 막, 어이구. 사천왕도 있고 뭐 우리 절이랑 똑같습니다. 가운데 저기 달마대사 아닙니까? 가운데 저 달마대사 같습니다. 달마대사. 저 앞에 쪽이 대웅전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들보다는 훨씬 화려합니다. 약간 태국하고 우리나라 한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처마 쪽이 굉장히 저기 화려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여기가 대웅전 같은데 부처님이 여러 분이 계시네요. 그리고 좌우로 저기는 간우상 같은데 지장보살님하고 문수보살님과 부처님이 세 분이나 계십니다. 벽 뒤로 오니까 이렇게 나무 목판으로 부처님의 일생에 대해서 조각을 정교하게 해놓았습니다. 불전함 앞에도 위챗페이가 있습니다. 나무관세음보살 바위에 법문들을 새겨놨는데 불자가 크게 새겨졌습니다. 남보탑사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사실은 여기 정상이 아닙니다. 거의 절반밖에 못 왔습니다. 여기 전망이 그래도 잘 보이네요. 저기 바다도 보이고 타워도 보이고 그 반대쪽이 이 정상입니다. 굴전 하나 하고 차차면 하나 시켰습니다. 10,000원 정도 합니다. 망고빙수 37위안짜리 하나 시켰는데 예, 보기보다 크네요. 이것저것 왔다 갔다 하다가 중산공원에 들렀습니다. 길 건너편에 보이는 곳이 중산공원입니다.
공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산공원 입구에 들어오자마자 큰 돌에 천하위공 옆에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 지금 왼쪽에 손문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데, 손문이 남긴 말입니다. 천하는 공공의 것이다. 이런 말이죠. 중산공원이 입장도 자유롭게 할 수 있는데, 샤먼대학 못지 않습니다. 뭐 하는지 이제 궁금해서 보니까 여기 그 노인분들이 카드 놀이를 많이 합니다. 전에는 이쪽에는 오른쪽에는 마작 하시는 분들이고, 여기는 이제 카드 놀이 하시는 분, 마작 하시는 분들입니다.
为 追究其相应责任，绝不姑息。
마작.
希望广大市禁止任何形式的携手维护公园的和谐与文明，为维护公园的。
연주 연습하시는 것 같은데, 뒤에서 있는 동상이 손중산 선생 이렇게 써 있습니다. 공원 중간에 호수도 있고, 다리도 있고, 산책하기 참 좋습니다. 공원을 잘 꾸며놨습니다. 연꽃이 지금 활짝 폈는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你不会变成这种人的呀。但是你当学习压力。
노인분들이 많이 몰려 있길래 뭔가 싶어서 이렇게 와봤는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중국에서 지금 자기 아들, 딸들의 결혼 상대를 구하는 조건에 대해서 이렇게 쭉 써있습니다. 보시면은 여성인데 86년 출생이죠. 독생, 혼자만 있다는 얘기죠. 여기다가 혼인 상태가 이제 그 미혼이고, 학력이 본과, 아마 대학 본과를 이야기한 것 같은데, 그 신장은 160m고, 호적은 남평, 호구 소재지까지 나오고, 그러니까 직업이 뭐 있고, 월급이 얼마 이상이고, 주방, 어디 사느냐, 뭐 그런 거. 그리고 이제 경제 상황이 이제 아버지는 퇴직했고, 모친은 집에 있다. 뭐 그리고 연락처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부모들이 여기 와서 이렇게 조건에 맞는 상대방이 있으면은 이렇게 찾아가 가지고 지금 열심히 지금 할머니가 지금 열심히 지금 적고 있죠. 가서 이제 집에 가서 이제 아들, 딸들한테 마음에 드냐? 마음에 든다 그러면 한번 연락해 가지고 만나면 되겠습니다. <laughs> 보면은 저기 소개글들이 운동의 날 왜 태극기 여기 달려 있듯이 쭉 달려 있습니다.
엄청 달려 있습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보시죠. 자, 돌리고 돌리고. 어? 손문 선생님 앞에서 저렇게 자, 들어갑니다. 저 아저씨가 좀 추는데. 아이, 그래도 아직 나이가 들어가지고, 예? 좀 뻣뻣하네. 또 옆 동네에 또 뭐 시끄럽게 뭐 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수 이거. 따종 비엔핀에서 평점이 높은 칭차이 지하란 식당에 왔는데, 볶음면하고 농어찜하고 공심채를 시켰는데, 지금 이거 화면에 보는 것보다 이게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이거 지금 두 명이서 지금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맛은 있어 보이는데 양이 너무 많아요. 지금 농어찜도 같이 나왔는데 지금 이 접시 크기가 세수대야만 합니다. 맥주까지 포함해서 112엔입니다. 오다가 가기 파는 데 들렀는데 보통 한 세트에 52엔에서 한 102엔 정도 하는데 가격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중산로 보행가 거리에 나왔는데 비 올 때 나왔다가 지금 좀 날씨가 개이고 나서 맑은 날 저녁에 왔더니만 사람들이 지금 엄청 지금 많아졌습니다. 샤먼 중산로 보행가 거리입니다. 오늘 운수요 마을에 가려고 이제 표를 오후에 끊어가지고 오전에 잠깐 시간이 있어서 갈 데도 없고 해서 이제 중산공원에 한 번 더 들렀습니다. 공원이 아침에 오니까 더 사람들도 많고 북적북적합니다. 정말. 저기 보면은 사교 댄스도 하고, 여기에 피리 부는 사람도 있고, 저 끝에는 부채춤 추는 데도 있고, 다양하게 놀고 있습니다. 부채 태극권입니다. 오이고 소리 크게 납니다. 에어로빅, 신났습니다. <laughs> 자, 박진영 노래 나왔습니다. 그녀는 예뻤다.
중산공원 내에 있는 동물원에 왔습니다. 예, 보니까 무료라고 했는데 그냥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샤먼 중산공원 동물원입니다. 무료 동물원 치고는 사자도 있나? 동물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예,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아이, 불쌍하다. 뭐 좀 얘가 왜 힘이 없냐? 쟤는 가서 저기 뭐 과일 같은 거 열심히 먹고 있는데 너도 가서 좀 먹어라. 여기 또 다른 종류 원숭이입니다. 원숭이 종류가 많습니다. 앵무새 종류인데 난황금강 앵무. 어디 출생이냐? 미주 열대지구에 산다고 합니다. 예쁘게 생겼는데 너 말은 할 줄 아냐? 여기는 금강 앵무. 저게 이제 빨간색이 저게 붉은색 그 앵무새. 저 앵무 새끼도 있네 밑에. 뭐 주워 먹고 있는데. 저 흰 앵무도 있고. 얘네들이 약간 안에 갇혀서 그런지 좀 시름시름하다. 어떻게 뭐 부리가 너무 크다고 해서 great hornbill이라고 합니다. 지금 부리도 크고 몸집도 지금 제가 이제 화면보다는 엄청 큽니다. 이거 거의 독수리만 합니다. 독수리보다 더 클까? 요거는 에뮤라고 해서 호주 남부에 산다고 합니다. TV에서는 좀 본 것 같은데, 저기 보면은 샤먼대학교 본 그 흑고니도 있습니다. 뭐 흰 고니도 있겠죠. 저기 앞에 저게 흰 고니 같은데, 뭐 그리고 오리 종류들 뭐 잔뜩 풀어놨습니다. 앞에 보이는 것이 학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천연기념물인데 중국에서 잘 안 크는가 보다. 이거 귀한 건가 봐. 인공부화했다고 이렇게 적혀있는 것 같은데. 여기도 판다가 있습니다. 레서 판다. 우리 일본 동물원에서 봤죠? 얘 좀 활동성이 떨어지네. 어? 자다 금방 일어났나? 얘가 정신이 없는데. 야, 돌아봐. 자다 일어났어. 응? 좀 왔다 갔다 해라. 자, 얼굴 돌렸습니다. 자, 공작이 왔습니다. 깃털을 잔뜩 세우고 있습니다. 그만 됐다. 이제 내려라. 힘들다. 중산공원 오른쪽 끝부분에 어린이 놀이터가 있는데 이게 제법 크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미끄럼틀도 지금 길이가 꽤 깁니다.
저 위로 계단을 올라가서 미끄럼 타고 애들 내려오고, 모래밭에서 애들 놀고 있네. 규모가 꽤 큽니다. 애들 좋아하겠습니다. 여기 이리 오세요. 이리 놀러 오세요. 아, 검은왕 같은데 아이들이 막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쭉 통과를 하는가 봐. 응? 저 끝까지 가서 미끄럼틀로 떨어지고, 아이고 재밌겠습니다. 여기 아줌마들은 좀 제대로 좀 차려입고 왔습니다. 다시 춤추기 시작했습니다. 자, 바로 옆에는 또 이게 사교춤을 추고 있습니다. 카바레 댄스죠. 정말 열심입니다. 저기 보세요. 저기. 어우. 아, 정말 진지하게 추고 있습니다. 지금. 가는 길에 패왕차이 밀크티 전문점에 들렀습니다. 남이 시킨 홍차를 가져와가지고 지금 남의 거를 먹고 있는데 지금 이제 우리 거는 이제 나왔습니다. 아침에 운수요 마을에 버스표를 사러 왔는데 버스표가 지금 저녁 6시 말고는 다 매진돼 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금 샤먼역에 와서 여기서 이제 1시 5분 차를 미리 예매를 하고 지금 운수요 마을로 지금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신분증도 검사하고 대합실 안으로 지금 들어왔습니다. 저기 보시면은 1번 G5016이 우리가 난징까지 가는 기차입니다. 난징 가는 기차를 지금 타러 가고 있습니다. 오, 잘생겼네. 엄청 날카롭게 생겼다. 여기가 2등석이라고 알고 타고 있는데 아유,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혹시 1등석은 아니겠죠? 속도가 지금 거의 한 250까지 올라갔습니다. 남정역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남정역에 도착해서 역을 빠져나간 다음에 버스를 두 번 정도 갈아타야지 그 운수요 마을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역 앞에 저 아저씨들이 지금 호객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택시 같은데, 토루 우리는 버스 타고 와가지고 저기서 오른쪽으로 난징 토루 공지아오 처잔 써있죠. 저쪽 오른쪽으로 지금 가면 되겠습니다. 아, 호객행위 항행한 사람들한테 정신이 팔려가지고 지금 버스를 겨우 하여튼 이게 그 안쪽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 저기 바깥으로 길가로 이렇게 지나갑니다. 이게 보니까 잘 타야 될 것 같습니다. 조그만 미니버스인데 아무도 없습니다.
卫生整洁，
지금.
不大声喧哗，不向窗外
예, 제대로 가고 있는지 안 가고 있는지.
手伸出窗外，您给少数病残孕等需要帮助的乘客让座，感谢您的配合。
제대로 이게 안 가면은 남정현 시내에서 거기 하룻밤 묵어야 됩니다. 난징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터미널에서 표를 끊고 운수요 마을로 가는 걸로 보입니다.
等需要帮助的乘客感谢您的配合。
아, 운수요 마을 6번 버스를 어떻게 이게 운 좋게 또 바로 탔습니다. 예. 버스 터미널에서 가는 게 아니고 바로 이제 버스 터미널 앞에 정류장에서 그냥 타면 되는 거였습니다. 이게 모르니까 버스 터미널로 들어가서 이제 표를 끊어야 되나 했는데 그게 아니고 바로 길가에서 갑니다. 윈수야오 마을 입구에 도착했는데 지금 1시 조금 넘어서 출발해서 4시 정도에 도착했으니까 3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지금 약간 우왕좌왕하는 시간이 있었고 하면 한 그래도 기차 타고 왔는데 한 3시간, 뭐 4시간 정도 하면은 좀 넉넉할 것 같고, 3시간 이상은 잡아야 됩니다. 마을 안으로 이제 표 끊고 들어왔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게 인수요 마을인데 저기가 제1번째 도로래. 저기가 이게 나중에 이제 저녁에 불 켜지는 가로등인가 보다. 옆에 보이는 것이 두 번째 도로고, 요게 그 동그란 도로가 제일 정갑다, 메인인가 보다. 세 번째 도로.
吃饭了没有？
메스.
待会免费带你到这楼 里上。
아, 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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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스. 저게 세 번째 도로인가 보다. 주위에 이렇게 식당도 이렇게 있습니다. 하천을 가로지르는 나무다리가 있습니다. 여기 지나가면은 저기가 윈수야오 마을 본진 같다. 마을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밥집들이 지금 중간중간 있는데 이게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실제로 이게 사는 사람들 들어갈 수 있는 건가 이거는?
그러니까 들어갈 수 있는데
오, 이거 한번 볼까? 들어갈 수 있는 건가?
사진 찍어.
도로 저기 앞에 있는 걸로 들어왔는데 이게 뒷문 같은데? 윈수요 마을 안에 뭐 별거 없는 줄 알았는데 약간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이게 그 번쩍번쩍하니 이제 식당이 많습니다.
이 집에 좀 식당에 사람이
아, 저 집 맛있는 집일까요? 윈수야오 마을. 자, 여기 뭐 그래도 관광지처럼 여기 좀 여기가 다운타운인가 봅니다. 아, 저 앞에 또 토로가 하나 큰 게 하나 보입니다.
밖에 조금 비도 내리고 해서 좀 일찍 식당으로 들어왔습니다. 아이고, 분위기 좋습니다. 요리를 세 가지 시켜놨는데 금방 나오겠지요. 일단 가지 스튜가 먼저 나왔습니다. 지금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 아우, 谢谢. 밥을 1인분 한 그릇 시켰는데 이거 지금 한 솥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저기 잔을 하나 시켰는데 요거, 정말 이게 맥주잔이 아니고 소주잔을 갖다 줬네요. 관음채 나물까지 다 나왔습니다. 이제 가지, 삼겹살 볶음, 밥, 맥주도 있고. 비가 그치고 나와보니까 이게 사람들이 지금 많이 나와 있네요. 야경이 좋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게 토루인데 밤에 보니까 야, 멋지죠? 저기 사람이 사는가 안 사는가? 길거리 지금 비가 와서 다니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앞에 조명을 잘 해놨습니다. 저기 토루 벽면에다가 고래가 헤엄치네요. 어우.